얘들아 내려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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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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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얘들아 왜 안 와? 아! 아 깜짝아. <laughs> 야 너네 왜 안 와?
Getting people.
아 진짜 개 놀랐잖아 진짜. 얘들아 빨리 와! 와. 아, 아 얘들이 안 와. 가자. 자, 회복템 이거 먹고 이번엔 샷건 들고 가야지. 자, 남자다운 선빵. 어, 어, 잘, 어, 잘못, 잘못 왔다, 잘못 왔다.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야, 우리 팀 왜 안 도와줘? 얘들아! 아니, 얘들아, 내려와! 아! 아, 아! 아니, 야! 아, 얘들아, 내, 아, 내려와! 아, 진짜! 아, 무섭단 말이야. 아, 너무하네, 진짜. 아, 안 가, 니네가.
Get my back.
안 가. 안 가요. 아, 진짜, 이 치사한 사람들. 지켜, 지켜, 지켜. 형이 다 해줄게. 지켜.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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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개깜짝아. 야! 에이, 너무한다. 옆에서 뭐 하는 거야, 이 돼지는. 불 다시 켜고 오면 안 되나? 야, 돼지 온다, 돼지! 아, 야, 야, 뭐야. 난 뒤에서 때려야겠다, 돼지. 어! 어! 야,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걸린 자리가? 아, 여보세요, 님들!
Kickstart the generator. Generator.
어디 우리 발전기 고치는 귀염둥이를 때리려고, 어? 아이, 아이, 내가 지켜줬으면 나도 지켜줘야 되는데. 야, 구출팀, 구출팀이래, 구출팀! 야, 야, 운전은 누가 해? 후!
아, 내가 가장 많이 맞았네. 아군을 실수로 맞힌 횟수 스물세 번. 와, 전체 명중률 <laughs> 이십삼 퍼센트. <laughs> 아, 또 그게 매력인데 왜 그러세요? 내 매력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나온 거, 나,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나는 팀원들의 관심이 필요하다. 그냥 이게 좀 결론 아닐까? 결론은 그냥 팀원들이 날 좀 지켜줘야 된다는 거야. 날 좀 봐줘야 된다는 거야. 응애 아니에요. 무슨 응애예요. 응애 아닌데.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 상남자 빵댕입니다. 아니, 아니 제가, 제가 언제 원딜 마인드예요. 제가 언제, 제가 언제요? 자, 개사기 아이템 이거 밑에다 뿌리면은 좀비들 좋아 죽죠 그냥. 어딜 자식이 말이야. 아! 아! 물렸다 물렸다. 아, 저, 저 여기 있어요. 아, 아야야야, 아야. 아, 나 또. 아야야, 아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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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아, 정신 차리라고 토닥여 주네요. 감사합니다. 아, 아, 애들이, 애들, 애들이 너무 싸, 싸나워.
Fire in the hole!
요 자식들이 나를, 나를 때려?
Molotov over here! Fire in the hole!
야, 나오면은 수류탄 한번 더 던져야겠다 이거. 아, 지금, 지금이니, 지금이니. 그리고 여기 화염병 하나 더 들고 여기서 하나 터뜨려주고.
Grenade! Hunter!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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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총알 뭐야? 부사님은 불꽃 투시였는데? 야, 여기다가도 하나 딱 던져주고. 나 이제 이거 침 무섭지 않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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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약간 뜨거울 뿐. 아, 비켜봐. 다시 올라가게.
Grabbing a Molotov.
야, 야, 저기 돼, 저기 돼지 아저씨 있다. 자식이 말이야. 자식이 말이야. 어, 누운 건가?
Ammo here. The chopper's here. About time, too.
야, 헬기 왔다, 헬기. 아, 진짜 너무 쉽다. 아, 야, 야, 나, 나 혼자 두지 마. 아, 나 혼자 두지 마. 아, 아, 서운하네. 들어와, 들어와, 루이스. 그치. 아, 게임이 그냥 소탕하는 게임이라서 어, 어렵진 않네요. 아, 내 자신이 뿌듯하다. 이 남자다움에. 아, 두렵지 않습니다. 생존자들이 탈출했습니다. 아, 오, 아, 주변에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다. 자, 일단 마무리 해줄게요. 여기 숨어있는 애들. 야, 리치는 건들지 마. 야, 누구야 이거 열받게 한 거.
I can help.
아, 내가 나라고?
Thank you.
Wait up, this'll only take a second.
아, 좀 죄송합니다. 나쁜 짓 했네요.
Ah.
아, 난지 몰랐지. 자, 빠르게 빠르게 끝내고 있습니다. 와! 어! 아, 저, 아, 쉣! 와, 개깜짝 놀랐다. 진짜 심장 멈출 뻔했네. 아, 아, 주변을 잘 봐야 되네.
Reloading.
야, 헌터, 어! 야, 헌터 출연했다는데? 마크 헌터인가?
We might need these.
밑에서 부글부글 거리는 소리가 들리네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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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찔하다. 나 화염병 누가 깐 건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nice 타이밍이다 저거. 뭐야, 뒤에도 왔다. 씨. 문 열어 새끼들아.
Every part of me hurts.
자, 문 열어줬네요. 이제 감염이, 야, 안에 있, 안에 있는 새끼 얼굴 좀 보자. 와! 아, 뭐야! 아, 아, 개 무서워 진짜. 아, 너무 무섭잖아. 아이씨. 그냥 가야. 지나가자, 지나가자. 길이 안 보여. 아, 이 차 밟고 가면 되는구나.
Smoker! Witch! No.
어, 야, 뭐야 얘. 야, 도와줘. 야, 리치인데?
Hold on. That witch is about to blow.
아니, 자극하지 마. 저 여자 무서운 여자야. 어! 아, 계속 움직이세요. 야! 아, 뭐하냐! 아, 내가 이래서 애들을 못 믿어. 도와주러 와.